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호세아 이 장 이십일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의 말씀은요, 어, 아주 긍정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다시 받아주신다라고 하는 회복에 대한 그런 메시지가 들어 있습니다. 어, 특히 어, 요 오늘 성경 본문은 어, 우리가 여러 가지 성경을 같이 참조하면서 읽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이해가 빨리 되는 그러한 성경입니다. 어, 한번 볼까요? 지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날이 올 거다. 너희가 회복이 되고 내가 너희를 용서하는 날이 오는데 그때 되면 내가 응답할 거다. 지금까지 내가 응답 안 했는데 그 회복의 날엔 내가 용서하고 응답을 해줄게. 그러면서 우리 그 일 장에서 이미 이걸 보았죠. 어, 이 호세아가 결혼한 사람이 이제 공식적인 창녀였던 고멜이었죠. 고멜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서 나온 자녀들 세 명 있었죠. 아들 한, 아들 둘에 딸 하나입니다. 위에가 이스르엘. 그 다음에 둘째가 뭘까요? 둘째가 로루하마이고요. 그 다음에 셋째가 로암미. 이렇게 세 자녀를 낳았습니다. 아들, 딸, 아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이 자녀들의 뜻이 각각이 있었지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이 자녀가 어 이제 하나님께서 예후의 집에 주셨던 특권이 있었죠. 그래서 예후가 아합의 집에 대하여서 아주 강하게 처벌을 내렸었습니다.
그런데 타락한 이스라엘에 대해서는 이 예후가 했던 행동, 심판이었죠. 그 심판을 바로 예후 집안에다가 이스라엘에게 다 행하겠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예후가 심판했던 곳이 이스라엘이었거든요. 여기서 했던 것과 같은 그 일들이 너희에게 벌어질 거다. 역심판이지요. 로루하마는 뭐냐? 여기 로, 로 있는데 이게 어, 영어로 말하면 not, 부정어예요. 그래서 로, 로루하마, 하나님이, 하나님의 긍휼, 자비가 로, 없다라는 거예요. 너희에게 하나님의 긍휼, 자비 없다. 로 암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건데 뭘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로, 너는 아니야 라는 거예요. 참 이 이름들이 얼마나 참 이게, 이게 저주스럽고 흉이 되죠. 생각해 보세요. 이름을, 우리 자녀들 이름 부르잖아요. 근데 부를 때마다 이렇게 너는 심판이야. 너한테는 긍휼 자비가 없어. 너한테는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야. 매번 부를 때마다 이 자녀들 이름을 이렇게 부른다고 그러면 이거 얼마나 상처가 되고 힘이 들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고자 하는 건 이거예요. 진짜 자녀들이 이렇게 낳았다. 어, 우리 어, 그렇게 어, 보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이거는 상징적이라고 보기도 해요. 근데 저는 아우 자녀들 이름을 이렇게 졌다 그러면은 너무 상처가 컸을 것 같아요. 지금 매번 말하는 게 뭐냐면은요. 이스라엘 백성아, 너희들 생각해봐라. 이런 이름을 부를 때마다 얼마나 이거 뼈 아프겠냐. 너희들 이거 알아야 된다. 매일매일 하루에 열대 번이라도 알아야 된다. 우리는 지금 심판받았고 우리에겐 지금 긍휼과 자비가 없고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야. 왜요? 지금 황금시대라고 그랬지요. 여로보암 이 세의 이 황금시대에 물질적 풍요가 아주 많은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이 고멜이 한 것처럼 지금 우상숭배와 음란에 빠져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풍요하기 때문에 그 시대에 오히려 영적으로는 심판받는 것이고 너에겐 자비가 없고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야 라고 하는 이 저주 같은 이러한 흉한 스캔들을 보게 되는 거지요. 우리 시대에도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 건물이 크고 물질적 풍요가 넘칠수록 우리는 영적으로 더욱 멀어지는, 다투고 싸우고 분쟁하고 영성이 없고. 자, 근데 이걸로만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서와 회복을 주시는데요. 여기 보세요. 이 자녀들의 이름이 이제 변화되기 시작을 해요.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이스라엘 심판의 그 자리였는데 이제 하나님이 응답하세요. 하늘이 응답하고 그다음에 땅이 응답하고 곡식, 포도주, 기름이 응답하고 지금 풍요한 것들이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것들이 돌아온다. 심판이 아니라 이제는 다시 회복이 온다라고 하면서 이스라엘이라고 했던 그 저주의 뜻을 지금 바꿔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삼 절 보면은요. 이 안에 어, 자녀들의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보실까요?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 자, 이 이름이 아까 로루하마, 긍휼 자비가 없다라고 그랬지요? 바로 이 이름이에요. 로루하마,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 근데 거기에서 로라는 이름을, 요 로라는 요 이름을, 요게 not이라고 그랬죠? 요 이름을 빼십니다. 어, 원어에도 그래요. 그래서 긍휼히 여기며, 그래서 로루하마, 여기는 루하마가 되는 거예요. 루하마 써볼까요? 여기는 루하마. 너는 이제부터 루하마, 긍휼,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내 백성 아니었던 자. 자, 내 백성 아닌 것, 그 이름이 뭐였습니까? 로암미였죠. 로암미. 그런데 이제는 너는, 너는 내 백성이야. 그러면서 로가 빠진 암미가 되는 거예요. 너는 내 백성이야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 앞에 이름들 앞에 붙어 있었던 그 부정어들, 저주 같았던 그것들을 다 잘라내신 거예요. 없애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넌 이제부터 긍휼, 긍휼이 가득한 자비하심을 받는 백성이야. 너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불러주겠다 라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 이거는요, 운명이 바뀌는 거죠. 운명이 지금 변화되는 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뭡니까? 지금까지 내 운명, 이거를 바꾸는 거예요. 지금 이름 보세요. 본래 받았던 이름들은 저주와 운명에 사로잡혔던 이름들이에요. 너는 일생에 긍휼 자비 없을 거야. 너는 항상 심판받을 거야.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야 라는 그러한 저주스러운 이름들이죠. 운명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들을 바꾸세요. 이제부터는 너는 루하마야. 이제부터 너는 암미야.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며 운명이 바뀌는, 운명이 Change 되는 거죠. Change 되는 그러한 놀라운 인생 혁명이죠. 영혁명이 일어나요. 전 이것을 우리의 신앙 혁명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여러분, 이 시간이 바로 여러분이 말씀을 듣는 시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이 바로 운명이 바뀌는 신앙의 혁명이 벌어지는 놀라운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큐티하는 시간, 엎드려 기도하는 그, 놀, 그 시간이 바로 그 순간이 바로 과거와 미래가 갈라지는, 지금까지 나를 눌러, 지금 나를 눌러서 억압받게 했던 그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하게 해주시는 놀라운 변화가 벌어지는 시간들이에요. 우리는 더 이상 로루하마가 아니에요. 긍휼과 자비 없는 자가 아니에요. 이제는 루하마, 이제는 긍휼이 넘치는 자가 되는 거예요. 로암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 넌 아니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암미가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축복 가운데 들어간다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 내 인생을, 내 생각을 바꾸는 그러한 운명의 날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놀라운 변화를, 체인지를 주기를 원하세요. 오늘이 바로 여러분 운명 변화의, 운명 체인지의 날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 죄에 눌려 있고 저주와 그리고 운명이라는 것에 우린 항상 눌려 살아갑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젠 이 가운데 체인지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로암미가 아니라 암미가 되게 하시고, 로루하마가 아니라 루하마, 긍휼의 백성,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있는, 자비 가운데 있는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가 바로 이러한 운명 체인지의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